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제네시스 G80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에요. 럭셔리와 기술, 그리고 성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제네시스의 최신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유튜브, 먼저 외관을 보면 2026 G80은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강렬하면서도 균형 잡힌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서 빛나는 crest 그릴은 제네시스만의 정체성을 그대로 담고 있고, 그릴의 패턴과 사이드라인이 만들어내는 시각적 깊이는 마치 한 폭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전조등과 후미등은 슬림하고 정교한 LED 기술을 채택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주며 낮에도 또렷하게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반적인 비율은 전통적인 대형 세단의 우아함을 유지하면서도 스포티한 감각을 잃지 않아 첫눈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유튜브 측면 디자인은 긴 보닛과 적절히 낮아 보이는 roofline으로 인해 안정적이면서도 역동적인 모습입니다. 이 선의 흐름은 차량이 정지해 있을 때조차 움직임을 느끼게 합니다. 휠 디자인도 세련되게 마감되어 있어 럭셔리 세단으로서 갖춰야 할 디테일을 충실히 보여줍니다. 후면부에서는 트렁크 lid의 미묘한 앵글과 연결된 테일 램프가 독창적인 문자 형태를 만들고, 이를 통해 제네시스의 정체성이 또 한 번 강조됩니다. 유튜브 다음으로 성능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2026 G80은 최신 엔진 기술을 장착해 역동적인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본적으로 터보차저가 적용된 엔진은 도심 주행에서의 부드러움과 고속 주행에서의 여유 있는 가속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제네시스는 이 모델에 대한 세부적인 출력 수치를 아직 완전히 공개하지 않았지만, 현존하는 최고급 세단답게 충분한 성능을 갖추고 있고 주행 감각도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유튜브 서스펜션과 차체의 구조는 고속 코너링이나 불규칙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편안한 승차감과 함께 운전자가 느끼는 불쾌한 흔들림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를 줄이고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유튜브 그리고 실내를 들여다보면 제네시스가 왜 프리미엄 브랜드로 인정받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제한을 최소화하고 조화로운 라인으로 설계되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에게 편안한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고급 재질이 곳곳에 적용되어 있어 손이 닿는 모든 부분이 부드럽고 정교한 마감으로 마무리된 느낌입니다. 유튜브 센터 fascia에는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스마트폰과의 연동 기능, 내비게이션 시스템, 오디오 설정 등이 직관적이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넉넉하고 안락하게 디자인되어 있어 장시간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충분한 legroom 덕분에 어른이 앉아도 답답함이 없고 좌석 자체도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돼 몸을 잘 받쳐줍니다.
유튜브. 또한 제네시스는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기 위한 다양한 기술을 적용해 실내를 더욱 정숙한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는 고급 세단을 찾는 구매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죠. 고급 세단에서 기대하는 모든 것이 이 실내 공간 안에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유튜브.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예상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제네시스 G80은 그 럭셔리한 성격 때문에 일반적인 중형 세단보다는 높은 가격대를 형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2026년형 전 세계 시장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가 모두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기존 세대보다 업그레이드된 편의장비와 성능, 첨단 기술을 고려했을 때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 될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수입 세단들과 비교해 합리적인 가격대로 설정될 가능성이 크며 대체로 프리미엄 세단의 범주 안에 들어갈 것입니다. 유튜브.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하나의 생활 공간이자 기술 플랫폼입니다. 가족과의 여행, 출퇴근, 비즈니스 등 어떤 상황에서도 최상의 편안함과 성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2026년형 제네시스 G80은 진정한 프리미엄 세단으로 거듭났습니다. 유튜브. 여러분이 앞으로 자동차를 선택할 때 이 제네시스 G80이 어떤 기준이 될지 기대되지 않나요? 오늘 영상을 통해 이 차량의 매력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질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